당신이 권력을 쥐고 백성을 무시한다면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? 정약용은 실제 사례로 그 무서운 진실을 기록했습니다. 어느 지방 관리가 있었습니다. 그는 백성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세금만 더 뜯어내며 호화롭게 살았죠. 마을에 가뭄이 들어도 백성에게는 쌀 한 톨 내주지 않았습니다. 백성들이 고통에 신음하는데도 그는 술과 고기 잔치에만 빠져 있었습니다. 결국 백성들의 원성은 하늘에 닿았습니다. 정약용은 이렇게 기록합니다. 백성의 눈물은 땅을 적시고 그 한숨은 하늘을 흔든다. 그 목소리는 곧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간다. 결국 이 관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임금에게 보고가 올라갔고 그는 파직당했습니다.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죠. 그가 호화롭게 모은 재산은 압류당했고 그 집안은 순식간에 몰락했습니다. 정약용은 말합니다. 백성을 무시한 자는 백성의 힘으로 무너진다. 백성은 약해 보이지만 그 원망은 칼보다 날카롭고 바람보다 빠르다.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국민을 무시한 권력자는 결국 그 힘에 의해 끌어내려집니다. 정약용의 기록은 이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생생한 경고를 던집니다. 그러니 권력을 가진 자여, 백성을 두려워하라.